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튜브 포에버마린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휴일을 맞이하여 중년 남자 네 명이서 오늘 백숙끼리 먹는
아, 효경아. 안으로 갖고 들어와, 데리고.
먹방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기, 아, 우리 영화배우 최민 소개합니다.
또 뭐냐? 자식! 물러가라!
서울에서는 만끽할 수 없는 이 시골의 여유로움을 제가 오늘 힐링 영상을 한번 딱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초대해 주신 우리 선배님 오셨습니다.
쩌, 쩌로.
저 우리 오늘 백숙 어떻게 해줍니까?
가만 있어봐. 어, 엄나무 백숙.
<laughs> 선배님, 자, 오늘 또 후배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우리 선배님께서 엄나무 백숙을 또 준비하신다고 합니다.
저기서 하려고 했는데. 엄나무 우리.
또 갈 때 이렇게 하고 가지 말고.
마님.
어, 버려.
오.
그 정도만 하면 돼.
장갑 껴야겠습니다.
아.
껍질을 벗겨야 맞, 맞지?
벗겨야죠.
응. 그러죠?
그렇게 팔잖아.
야, 저 뒤에 봤지? 큰 게 막 쌓여있는 거. 잘 말랐다, 야, 그, 그, 그래도 우리 그때
예, 예.
그러네요. 잘 말랐네.
겨울에 한 거.
이야, 엄나무 엄청나게 많이 넣습니다. 야, 미각을 네가 스스로 네 미각을 찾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각이 돌아왔으면 좋겠네.
자, 오늘 가스불로 가는 겁니까?
아니, 바깥에
바깥에?
더우니까.
삼계탕 장사하겠습니까?
그거는 미니엠이 하면 안 되고 그, 저 요리사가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야, 각자의 파트가 있어, 임마. 백숙 전문가, 회 뜨는 거 전문가, 멍게 전문가, 해삼 전문가. 나는 중식 전문가, 임마.
그렇지.
아이 새끼. 기아 빠진 팔백 자가 뭣도 모르면서 칠백 자 선임들한테 땡기더라고.
성강자는 다능인이야, 다능인. 다능인.
입수!
자, 입수!
입수! 아!
오, 닭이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여기 물 넣고 먼저 좀 쌀에서 찹쌀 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끓입니다.
아무것도 안 넣을 거야. 물만 넣고 끓일 거야.
자, 피 출신들은 어, 우리 선배님의 아들도 이게 또 해병대 출신이고, 아, 우리 해병대 출신들은 그런 말 우스갯소리가 있죠.
아직 제대로 안 했어.
군생활 이, 삼 년하고 평생을 우려먹는 게 해병대입니다. 평생을. 와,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요 장작을 피웠다가는 우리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브루스타에다가 저 오늘 저희들의 메인 메뉴 엄나무, 엄나무, 엄나무 백숙. 자, 우리 선배님 또 이 사랑방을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봤냐? <laughs>
야, 이거 뭐 라비 자켓 아니야? 이야, 구명조끼.
이거 그거야. 그 저기 뭐야. 그 그거낭이야. 낙하산 가방이야.
야, 이거, 이거 보급 아니지? 아, 보급이야?
보급이야.
수색대 보급이야?
이 저기 뭐 아니 저기 거기 가서 갖고 온 거야. 겨, 경기도 광주.
어디, 어디? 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짜잔, 짠. 백숙. 기대가 됩니다. 백숙. 옛날 진짜 시골의 정취 힐링 됩니다. 힐링. 여기 오늘 또 백숙이 한 잔. 야, 이 뭐야, 올챙이야? 오늘도 날씨가 지금 폭염 속에 지금 대전 인근 금산 날씨는 오늘 폭염 경보. 와, 지금 여기 현재 기상, 와, 이 폭염 경보가 떴습니다. 와, 이 더위에 이열치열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백숙 먹으면서 몸보신해서 내일 또 내일부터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필성 칠백사십육 기, 저는 칠 일 대대 이중대, 저는 병 칠백사십육 기고 오늘 여기 주인장님이신 우리 호스트, 호스트인 우리 강석이 선배님, 육백일 기 선배님 소개하겠습니다.
내 밑으로 저기 소개하지 마. 네, 반갑습니다. 육백일 강석입니다.
자, 선배님은 자, 백령도 유교단 수색대 출신이고, 자, 그리고 우리 동기 재민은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영화 배우고 탤런트고 그 씨에프에 많이 좀 나왔죠.
대청도 좀 강조를 해, 민아.
자, 우리 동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대청도.
이 채널 넣어도 되죠? 뭐 지금 저 회사에 뭐 저작권 걸리고 이런 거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 막 얼굴 막 써도 되죠?
막 쓰십시오.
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동기 최민 소개합니다.
승.
어, 틀린데?
자, 칠백사십육 기고.
칠백사십육 기 육오대대.
자, 이 친구도 우리 동기도 백령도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쫄따구 팔백십칠 기. 자, 이
꼴딱 아니야, 팔백 점.
영, 영상 나오는 거 싫어하는데 자꾸.
자, 해라.
쫄, 쫄병이 안 나?
자, 나와. 야, 선배들 다 나왔는데 갱이나 지금.
쫄병이 안 나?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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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씨. 자, 경례 때리고, 자, 인사 한번 해라.
심연 후배가.
자, 이걸로 받들어 좀 해봐.
자, 받들어 총. 자, 받들어 총. 자, 한번 해봐라.
아, 진짜 왜 이러노 진짜.
야, 해봐라, 해봐라. 나 해봐야지. 자, 받들어 총. 까져 먹었어. 빨아. 야, 받들어 총 까먹었어.
빨아라 하면 되는 거야.
야, 받들어 총 까먹었어요?
까먹었습니다.
자, 뭐 소개해라.
팔백십칠 기 이호경입니다.
야, 경례 안 때리나? 빠지가, 씨.
아, 촬영하는 거 싫어하는데 왜 나와 자꾸.
자, 아, 지금 또 해라.
개겨, 개겨, 개겨.
야, 선배들 다 했는데 니 혼자 빨아라, 야.
안 했어, 나 격리 안 했어.
팔백십칠 기 이호경입니다.
자, 팔백십칠 기 이호경. 자, 이 후배는 자, 일 사단 수색대 출신입니다. 자, 맞습니까?
예.
자, 오늘 여기 우리 또 반갑게 수색대 출신 선배님 후배 두 분이 와 계시는데, 와 계신 건 제가 초대받아서 왔죠. 와...
소개해야지, 막내.
막내. 어, 막내 또리.
필승!
<laughs> 얘는 우리 효경이 아들 팔백십칠 기 아들 또리고. 오늘의 뭐 일상은 뭐 그렇게, 예, 원래 그렇습니다.
안 맞아, 우리가 막 잘 안 맞아.
이게 뭐 우리가 뭐 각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우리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이 중년들의 이 휴일의 일상을 여름 그냥 한번 쭉 편안하게 한번 힐링하는 느낌으로 한번
어, 그걸로 이걸로 맥주 한잔 할까? 저걸로 하시죠. 뭐 지금 다 찍을 수 있어?
네, 금방 씁니다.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모이다 보니까 다 해병대 출신들이고, 예, 그렇습니다.
야, 너 이라 이걸로 이걸.
아, 자,
음.
자, 우리 최민 배우의 오마카세 식당. 아, 오늘 우리 민이가 요렇게 이렇게 이쁘게 썰었습니다.
나 비추지 말고 여기. 맛있죠?
자, 한잔 할까요?
잠깐만. 자.
야, 후배들을 위해서 씨 거야. 야, 이거
야, 민아. 맞나?
저기 뭐야, 반지.
요새 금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거 진짜 금값이 많이 올랐어요. 우리가 차고 다니면 진짜 한 돈인지 알지.
요, 요, 요 찍었어 다시?
야.
씨, 내가 쭉 따왔는데 지금.
아.
한잔 하시죠.
와, 먹음직스럽네.
야.
효경이는 뭐
어, 커피 마셔. 조국과 해병과 전우를
해병과 전우를 위하여.
위하여.
와.
원래 이런 맛으로 먹.
야, 그래.
예.
네. 맥주는 청량감이야.
맥주는 진짜 이런 맛으로 먹.
이거지.
이게 백패킹 한다고 산에 드, 배랑 메고 그냥 꼭대기 올라가갖고 딱 도착해갖고 이제 텐트 펴기 전에 딱 도착해갖고 저거 한 캔 딱 마시면 와 진짜 기분 좋아.
어. 저렇게.
이야, 이 뽀글뽀글. 우와.
좋텐다.
와.
아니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네. 이거는 간이 돼가 있습니다.
음.
진짜? 아, 형님 명란 안 드시는가 보네요.
어, 먹으면 봤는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
야, 오늘 제대로 된 먹방이다, 먹방. 오마카세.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확실해?
아이 그냥 뭐 폼 잡는 거죠 뭐.
음.
근데 맛은 좀 있더라고요, 후추가.
근데 갑자기 효기가 아, 아 막 헹구는 거야 물에 가서.
네.
아, 이, 이 꽃을 보면 나는 그 티비 문학관 예전에 티비 문학관 생각이 나.
광년이.
아니 그 계란꽃이라고 있었거든.
계란꽃.
계란꽃.
오. 아우, 잘 들어간다.
감사합니다.
아우.
잘 익었네.
제대로다.
이야. 이야.
마늘 좀 몇 개 또 국자로 딱 하고 들고 있을까?
나가자!
이제!
오.
제가 그럴 거야.
여러분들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갈 필요가 없어. 집에 에어컨 딱 해놓고 산적한 시골에서.
아니 지금 밖에 나면 뒤져.
그러니까요.
아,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네.
야, 민아,
어.
네, 간장, 간장 잘 어울려.
저 쌀 좀 넣고 그 쌀.
나는 제사 제사 다 하고 나면 찢은 거 있지.
야,
그거
응.
쌀 넣을까?
간장 찍어 먹어 나.
찹쌀?
그래갖고 밥하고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그냥 흰쌀 넣어도 돼.
이게
흰쌀.
흰쌀 넣어도 돼. 굳이 찹쌀 아니어도.
사케 있지. 정종 제사 지내고 나면 정종 있잖아. 그거랑 뭐 딱 맞는다 이게.
아, 밥 비벼 먹, 뭐, 못 들었다, 뭐, 뭐, 뭐.
도영아, 방금 이야기한 거 못 들었나? 저 쌀라, 찹쌀 넣어도 좋아, 그지?
뭐? 어?
흰쌀 넣어도 돼.
아니 저 찹쌀 여기 있어 찹쌀.
그래, 흰쌀 넣어도 돼.
뭐 한다고?
찹쌀 있단다.
아, 찹쌀 그
찹쌀이 있대잖아.
어?
혁영아, 혁영아, 살 닿지
요게 찹쌀이야 요게.
먹고 짬 짜고.
말라고 그랬지.
물, 물 담궈? 물에 담궈?
야, 씨, 개 빨리 하고, 야, 씨, 개 빨리 안 찾아와?
아 담그자.
포항에서?
내 맨몸에 살 닿지 말라고 그랬지.
그거 꾹 눌러.
진짜요?
이거 꾹 눌러.
이거 조금만 형이가 씻어가지고 그 안에 넣어.
이렇게.
그럼 돼.
됐어.
서로 조심하자.
빼.
자! 오버, 오버는 하면 안 돼. 자, 저희들이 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 클래식은 내가 알기로는 저작권이 없다 그랬어.
예, 예.
예.
그, 저 클래식 피아노 뭐 이런 음악 고상하게 먹겠다니까.
아, 맞습니까?
자, 해병대 독립을!
예! 아까 한 거 같은데 이거?
클래식은 왜 저작권이 없는 거지?
잠깐만. 얼음이 떨어지는 건 맞지? 그걸 내가 알아?
영화나 보면, 예능 보면 자기 제일 친한 사람한테 전화하다가 탁 끊는 버리지.
전화하는 거.
누가 먼저 오는가 <laughs> 그래가지고 딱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어떻게?
전화를 자기 머릿속에 생각해가지고 통화음이 딱 한 번만 가고 딱 끊어버리는 거죠.
음. 어. 아무한테나?
동시에 자기가 바로 올 사람. 근데 이사 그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그 저기 뭐야 그러면 제일 늦게 오는 놈한테 벌칙을 주고.
아유, 야, 나한테 돈 저기 돈 줄 사람한테 전화하면 잽싸게 전화 온대.
<laughs> 아, 그러니까
그지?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딱 해가지고 통화 한 번 하고 딱 바로 끊어버리기. 잡고 있으면 안 돼.
동시에.
한 번 벨소리 딱 하고.
아 별의 별걸 다 해보네.
아, 야, 씨, 나 가서 누가 하지? <laughs> 그러면 안 돼! 여기 있는 사람끼리 하면 안 돼. 여기 있는 사람. 이, 봤어.
아이씨.
이, 이, 이 뭐야, 이게.
야, 좀 이따 할 거야. 아이, 눈치챘네.
봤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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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요. 안 돼. 자.
제일 많이 먹고 다 갖다 놨어 자기 앞에다.
자, 해를.
나는 안 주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준비.
다 됐어. 준비 시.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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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휴, 뭐야.
어휴.
자, 준비. 자, 스피커폰 켜야
준비성이
실수 많이
됩니다.
없네.
하네.
준비.
진행, 진행, 진행력도 없고.
자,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자, 스피커폰
꺼?
꺼야죠. 보이스토크 안 돼.
껐어. 나 응 한번 갔어.
근데 신호 한번 간 게 혹시 전화도 오지도 않은 거 아이가 혹시?
껐어. 야, 크리 지금 전화잖아.
안 되잖아요. 야. 그런데 배터리가 또 없네.
충전해.
아, 이 재밌는 게임인데 한번 해볼라 했더만 안 되네.
아, 됐어, 됐어.
뭐 이렇게 미련을 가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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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게임이 아니, 그, 게임이 아직 안 끝난 거다. 계속 진행 중이다.
그건 그건 그렇지.
내가 한번 해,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너가 오는지 한 번씩 다 걸었잖아 지금, 그죠?
전화했어?
나 이제 해봐, 나 해봐야지 계속.
계속 해봐야지.
야, 신호가 없어, 신호가.
뭐야 이게.
좀 이상해.
야, 지금 저 개티가 안 돼.
살 닫지 말라고 그랬지.
이, 이 새끼 참 저 때리삐다 이 새끼. 박아 임마.
어, 왜 너, 너까지 그래.
봐, 스밀 살 안 닿잖아. 어디에 딱 가잖아.
반바지 바꿔 입고 와.
와. 좀 잘게 잘게. 자, 자, 지금 우리 닭죽을 먹기 위해서 남은 고기를 잘게 잘게 이렇게 손으로 손수 이렇게 찢고 있습니다. 이래 가지고 이제 우리 닭죽에 딱 넣어 먹으면 참 맛있겠죠. 보십니까 우리 닭죽?
잘 되고 있어.
자, 큰 그릇 하나 떠가고 가고 먹읍시다.
잠깐만 기다려 보소. 아, 뜨거라 씨.
아, 음나무
아니다, 아니다, 조금 조금만 있어야 된다.
닭죽 퍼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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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뭐 이리 많노?
나무 비볐다.
죽이 죽답게 잘 됐다. 아우 진짜. 아, 오늘은 뭐 하이라이트 되겠습니다.
더 맛있겠는데?
겨울. 아. 아, 오늘은 이제 아, 이렇게 어, 휴무 휴일날 이렇게 시골 한적한 시골 집에서 오늘 백숙 크, 맛있게 잘 먹고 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음.
금일 하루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촬영!
조철현!
아, 촬영 좀.
조철현! 야, 오늘
좀 촬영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선배는 갑니다. 별!
어, 고생했어.
켜지 간다니까. 미나 싫어 간다.
아니 왜 같이 하지 그냥 혼자 그렇게.
또 이리 와, 타, 이리 와. 돌! 간다, 새끼 시원하다. 갑니다. 십시오, 미나 싫어. 간다, 수민아.